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오랜만에 돌아온 야생생존기인데요. 자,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이미 싹 다 지났지만 봄 컨셉으로 공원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 옆에 보시면 농장 옆에 공간이 좀 비죠? 여기다 만들어 볼 건데 약간 벚꽃도 좀 심고 또 길도 만들고 풍차 같은 것도 깔고 호수도 만들고 해서 좀 아름답게 해볼 예정이에요. 제가 원래 이런 거에 심취해 사는 사람은 아닌데 좀 감성이. 제가 갑자기 이걸 왜 만든다 했냐면 이 지금 보이시는 이게 모바일 배그의 리빅인가 뭔가 하는 그 맵에 이런 게 있대요. 그래서 이걸 좀 참고해서 만들려고 합니다. 몹에서 다 맘에 안 드는데 난 이거 하나만 좋더라. 여기는 지금 제 평행세계의 야생생존기인데요. 제 원래 월드가 아니다 보니까 좀 대충 그냥 벚꽃을 만들어 본 것도 있긴 한데 뭐 여기서 연습을 좀 해보고 시작하려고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하는 것보다 낫잖아. 네, 오늘도 시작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지을 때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저도 이번에 이거 만들다가 한 건데 꼭 하기 전에 클리, 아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한번 연습을 해보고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훨씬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냥 열심히 만드세요.
네, 잘 봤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이미 여름이 거의 다 닥쳐왔는데 봄 컨셉의 공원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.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만들고 이렇게 쉐이더까지 껴봤는데도 좀 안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한 만큼, 제가 생각한 만큼 퀄리티가 안 나온 것 같아요. 저 벚꽃들을 보시면은 무슨 솜사탕도 아니고 저게, 그리고 뭐 꽃들도 그렇게 조화를 잘 못 이루는 것 같고, 뭐 아무튼 그렇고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봅시다. 다음에는 좀 일찍 올게요.